일전에 영파시에서 소집된 연변 영파 빈곤부축협조 파견 단련 간부 조담회에서 성당위 상무위원이며 주당위 서긴 강치영은 우리주 파견 단련 간부들이 기회를 소중히 여기고 사명 감당을 강화하며 연변과 영파 두 지역 합작 교류의 교량과 누대 역할을 잘 발휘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우리 주의 국가길림 소수민족 언어문자 출판기지가 설립됐습니다. 주당위 부서기이며 주장인 김수호가 현판식에 참가했습니다. 습근평 총서기는 이 년 전 길림 오동약업그룹 연길 주식유한 회사를 시찰할 때 생물제약 전연 동태에 발맞춰 인류 질병 난제를 공략하고 군중의 신체 건강을 촉진하기 위해 많은 기여를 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지난 이 년 내 오동약업회사 전체 간부 종업원들은 총서기의 가르침을 가슴 깊이 아로새기고 실제 사업 가운데 참답게 시달하고 있습니다. 길림 연초공업유한책임회사에서 기술 총감독으로 사업하고 있는 고급 공정사 리원실은 우리나라 담배 업종에서 얼마 안 되는 여성 연구개발 일꾼 가운데 한 사람인데 그의 뛰어난 기술 수준은 많은 남성 동업자들도 담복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십칠 년 구월 십이일 화요일, 음력으로는 칠월 스물이틀입니다.
아래 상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연변 영파 빈곤부축 협조 파견단련 간부 조담회가 일전 영파시에서 소집됐습니다.
회의에서 성당위 상무위원이며 주당위 서기인 강치영은 우리 주 파견 단련 간부들이 기회를 소중히 여기고 사명 감당을 강화하며 연변과 영파 두 지역 합작 교류의 교량과 누대 역할을 잘 발휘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주당위 부서기이며 주장인 김수호가 조담회에 참가했습니다.
조당위 상무위원이며 조직부장인 한양이 좌담회를 사회했습니다. 좌담회에서 우리 주 파견 단련 간부들이 영파시에서의 사업 정황과 수확 및 체득을 에워싸고 각기 발언했습니다. 여러분의 발언을 청취한 후 강치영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파견 단련 간부들은 영파에 온 시간이 길지 않지만 모두가 여러 가지 곤란을 극복하면서 많은 사업을 해왔습니다. 특히 자신에 대한 요구가 높고 훌륭한 사업 성과를 거두었으며 연변 간부의 양호한 자질과 정신 풍모를 잘 보여줌으로써 재직 단위의 보편적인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강치영은 다음과 같이 강조했습니다. 파견 단련 간부들은 당지 지도 일꾼과 동료 그리고 군중으로부터 허심하게 학습하고 감정을 두터이 하며 실천 속에서 경험을 쌓아야 합니다. 아울러 교량과 누대 역할을 충분히 발휘하면서 영파시의 관련 정책 방향을 제때 장악하고 특히 대상건설, 투자 유치, 인재 인입, 빈곤해탈, 난관 공략 등 면에서 교량을 잘 구축해 영파와 연변의 맞춤 부축 합작 사업의 연결이 보다 긴밀해지도록 촉진하고 연변의 발전을 위해 보다 많고 보다 큰 지지를 쟁취해야 합니다.
책임 감당을 강화하고 주인공적 자태로 환경 지도 일꾼 그리고 간부군중과 융합하며 령파의 발전 실천과 융합해 자신에게 맡겨진 임무를 절실히 완수하고 파견 단련 중에서 자신의 가치를 구현하며 업적을 남겨야 합니다. 실천 단련을 중시하고 진취정신을 발양하며 단련 가운데서 기량을 연마하고 경험을 쌓으며 능력을 제고해야 합니다. 파견 단련 간부들은 령파에서 배우고 느낀 것을 진정으로 연변으로 가져와 각자의 사업을 재차 새로운 단계로 추동해야 합니다. 강치영은 다음과 같이 강조했습니다. 파견 단련 간부들은 작품 건설을 첫째가는 요구로 간주하고 취지의식, 군중관념을 끊임없이 강화하며 당성 수양, 도덕 수양을 끊임없이 제고해 작품을 전변하는 가운데서 감정을 증진하고 신임을 얻어야 합니다. 시종 규율을 지키고 규칙을 지키는 것을 중요한 위치에 놓으며 렴결 자율의 제반 규정을 엄격히 집행하고 최저선을 구축해 연변 간부의 양원 형성을 수립해야 합니다. 조당위 조직부, 조발전 및 개혁위원회 관련 책임 동지 및 연변과 령파 빈곤부축협조 파견 단련 간부들이 회의에 참가했습니다. 국가길림 소수민족 언어문자 출판기지 현판식이 오늘 연길에서 있었습니다. 국가신문 출판 라디오 영화 텔레비전 방송 총국 당조 성원이며 부국장인 오상지, 부성장 리진수, 조당위 부석이며 조장인 김수호, 성정부 부비서장 양계가 현판식에 참석했습니다.
현판식에서 국가신문 출판 라디오 영화 텔레비전 방송총국 출판관리사 부사장 허정명이 국가길림 소수민족 언어문자 출판기지 설립에 관한 국가신문 출판 라디오 영화 텔레비전 방송총국의 회담 문건을 선독했습니다. 부주장 한선길이 현판식에서 축사를 올렸습니다. 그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칠십여 년 내 당의 민족 정책의 정확한 인도 아래 사회 각계의 지지 관심과 전주신문 출판 동인들의 간구한 분투하에 연변의 조선어 문화신문 출판 사업은 편집, 인쇄, 발행, 공급을 일체화한 신문 출판 시스템을 형성했습니다. 연변에서 해마다 출판되는 조선어문 도서 총량은 전국 조선어문 도서 출판 총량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며 연변은 이미 전국 최대 조선어문 출판물 생산지와 전국 최대 조선어문 출판물 소비시장으로 됐고 이미 육백 가지 도서와 간행물이 성급 이상 신문 출판 관련 상을 받아놨습니다. 국가길림 소수민족 언어 문자 출판 기지 설립은 민족문화 출판 자원을 통합할 뿐만 아니라 규모화 효익을 실현하고 보다 큰 발전 공간을 효과적으로 확장하며 사회 여러 측의 지지를 얻는 데 유조합니다. 전사회적으로 합력을 형성해 소수민족 언어 문자 출판 사업 발전의 새로운 구조를 형성하고 민족문화 출판의 영향력과 전파력을 제고하며 소수민족 문화의 번영 발전을 촉진하길 바랍니다.
습근평 총서기는 이 년 전 길림 오동약업그룹 연길 주식유한 회사를 시찰할 때 생물제약 전연 동태에 발맞춰 인류 질병 난제를 공략하고 군중의 신체 건강을 촉진하기 위해 많은 기여를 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지난 이 년 내 오동약업회사 전체 간부 종업원들은 총서기의 가르침을 가슴 깊이 아로새기고 실제 사업 가운데 참답게 시달하고 있습니다.
我作为一名洁净区配置岗位的操作工，总书记隔着窗户与我打招呼，感觉总书记特别的亲切。
总书记非常亲切地嘱咐我们，紧盯呢生物制药的前沿，多研发开发出一些个好药、新药来，多造福人类。我们听了之后呢，都非常非常激动。
始终呢把总书记是吧的要求呢牢牢的记在心上，做到每一支药、每一粒药都安全、放心、可靠。产品升级上是吧，做了大量的工作，这些这个大的品种呢，经过研发，不断的提升它的标准，使这个产品不断的是吧增加这个市场的竞争力。另外呢，这两年来啊，特别的加加强的这个质量安全是吧的管理，注意做到呢，这个在生产过程当中啊，这个质量的全过程的控制。
总书记到我们敖东延吉药业之后呢，极大的提振了我们员工、干部、群众的这个生产积极性，促使我们敖东啊近两年生产形势一片大好。无论是呢我们的这个药品的开发和药品的连续生产，以及产品质量的再攻关，都上了一个新的台阶。
将自己的这份本职工作做到最好，不让人民群众和总书记对我们失望。
我要把这个总书记啊的鼓舞这个精神呢，进一步的发扬光大，是吧？把企业呢，是吧？呃，做得更好。
请总书记放心，请全国人民、全省人民放心，我们生产的每一粒药、每一种药都安全可靠，放心。
성정협 부주석 지건화가 일전 우리 주에서 부분적 정협위원과 정협기관 간부들을 대상에 생태문명 건설을 강화할 때 관한 습근평 총서기의 중요 사상을 학습하고 아름다운 길림 건설의 새로운 장을 펼치자를 주제로 한 환경보호 관련 선전 강연을 했습니다.
강연에서 지건화는 습근평 총서기 생태문명 건설 전략 사상과 중요 지시 정신을 깊이 학습 관철하고 사상과 행동을 조항과 성당의 결책 포치에 통일시켜야 한다면서 각급 정협 조직과 정협위원들은 반드시 생태문명 건설과 환경보호 사업을 정치협상, 민주감독, 참정의정하는 중요 고리로 삼고 조사, 연구, 시찰, 정치협상, 제안 등 여러 형식을 통해 적극적으로 건언헌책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지건화는 정협 조직에서 생태문명 건설과 환경보호에 관한 학습을 강화하고 정협 총체적 사업에서 생태문명 건설과 환경보호 감독의 분량을 늘리며 중앙환경보호 감찰에 대한 배합을 성 십일 차 당대회 정신의 관철 시달에 결부시키고 전성 환경보호 사업을 전면 강화하며 우리 성 생태문명 건설을 새로운 단계로 끌어올리기 위해 적극 기여할 것을 희망했습니다. 이날 주정협 주석 한흥해, 주정협 부주석들인 황용석, 풍덕원과 부분적 연변 주재 성정협 위원과 주정협 기관 간부, 주정협 위원 및 각 현시 정협 기관 간부 백오십여 명이 강연을 청취했습니다. 주불연회와 중국 생명보험 연변지사에서 손잡고 펼치는 빈곤 퇴치 협력 여성건강보험 프로젝트가 일전에 연길에서 정식으로 가동됐습니다.
빈곤퇴치협력 여성건강보험 프로젝트는 여성들이 보험 형식, 상업화 모식을 통해 의외 상해와 중대질환의 위험을 피하고 자아복원, 권익수호, 의외 모험 저항 능력을 강화하는 데 취지를 두었습니다. 가동식에서 주당위 상무위원이고 부주장이며 주정부 여성아동사업위원회 주임인 석호영은 빈곤퇴치협력 여성건강보험 프로젝트는 우리 주 빈곤 여성들이 하루빨리 생활난에서 벗어나도록 하는데 적극적인 추동작용을 일으킬 것이라고 하면서 주 불연회에서 해당 부문과 사회조직 그리고 애심기업과의 상호협력을 강화함과 아울러 여성건강 지원의 새로운 모식을 끊임없이 탐구해 병으로 인해 생활이 어렵고 병 때문에 다시 가난해지는 문제를 해결하고 보다 많은 빈곤 여성들이 당의 관심과 따사로움을 느끼도록 할 것을 바랐습니다. 이날 주 불연회는 중국 생명보험 연변지사와 프로젝트 협력협의를 체결했습니다. 길림 연초공업 유한책임회사에서 기술 총감독으로 사업하고 고급 공정사인 리원실은 우리나라 담배업종에서 얼마 안 되는 여성 연구개발 일꾼 가운데 한 사람입니다. 그의 뛰어난 기술 수준은 많은 남성 동업자들도 탄복하고 있습니다.
리원실의 실험실에 들어서면 책상 위에 늘 권연과 담뱃잎이 놓여져 있습니다. 리원실은 천구백팔십사 년 연길 담배공장 기술센터에 분배돼 담배 제품 연구 개발을 시작했습니다. 새로운 분야를 접하게 되면서 그는 점차 권연잎 담배 조합법과 담배용 향료, 공예 규범 등 전문 지식을 열심히 습득했습니다. 엄격한 심사평가를 거쳐 리원실은 연길담배 공장에서 첫 전국 담배 감관 심사위원으로 됐고 전국 담배업종 여성심사위원 두 명 중 한 사람으로 됐습니다. 여성으로서 이 업종에서 이러한 성과를 이룩하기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향을 정확히 식별하기 위해 평소 그는 세수할 때 향기 나는 화장품뿐만 아니라 세수 비누도 사용할 수 없었습니다.
香味的东西直接就影响这个对烟的感官评析嘛。那就像那个我们家小孩以前说，说别的妈妈都是香喷喷的，你怎么老是这个烟味儿这么重？
치열한 관련 시장에서 기업은 혁신이 없으면 살아남기 바쁘다는 점을 감안한 그는 연구개발팀을 이끌고 인체에 대한 위해가 적고 타르가 낮은 담배기술 연구 실천을 깊이 추진해 이천육 년에 선참으로 국내 첫 영국식 오 밀리그램 담배인 장백산 동방신운을 연구하고 전국 관련 업종에서 영국식 저타르 담배 제조 사례를 개척했습니다. 장백산 담배 브랜드는 업종에서 두 가지 지표가 낮은 품종 중 가장 대표적이고 판매량이 가장 많은 브랜드로 됐습니다.
在产品这个研发过程中啊，啊，我们的技术团队在那个李院士同志的带领下呀，啊，秉承坚持创新不停步、大胆创新不让步的这个创新理念呢，就是在产品研发工作中做了大量的工作。
企业要生存，那必须得有自己的特色的产品。
최근 이 년간 리원실과 그의 연구팀은 시장 소비 열점을 참답게 분석하고 과학기술 난관 공략과 성과 전환을 강화했는데 그중 장백산 칠칠칠 담배는 올 사월까지 전국 백 개 약한 담배 규격 판매 순위 중 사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 밖에 장백산 소프트 포장 권연은 전국 시장 추출검사에서 종합품질 첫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중앙제일환경보호감찰조는 구월 팔일과 구일 두 번에 나누어 연변의 제이십팔 진과 제이십구 진 신소 접수 처리 사항 도합 쉰여섯 건을 넘겼는데 아흔다섯 개의 환경 문제와 관련됐습니다.
제이십팔 진 신소 접수 처리 사항은 스물일곱 건, 도와 마흔일곱 개의 환경 문제와 관련됐습니다. 그 가운데 공기 관련 사건이 네 건, 소음 관련 사건이 여섯 건, 물 관련 사건이 두 건, 생태 관련 사건이 열다섯 건, 먼지 관련 사건이 네 건, 매연 관련 사건이 세 건, 쓰레기 관련 사건이 세 건, 기타 관련 사건이 열 건으로 여덟 개 현시와 관련되며 그중 연길시 여섯 건, 돈화시 여덟 건, 훈춘시 두 건, 용정시 두 건, 화룡시 한 건, 안도현 다섯 건, 왕청현 두 건, 도문시 한 건입니다. 제이십구 진 신소 접수 처리 사항은 스물아홉 건, 도와 마흔여덟 개의 환경 문제와 관련됐습니다. 그 가운데 공기 관련 사건이 네 건, 소음 관련 사건이 아홉 건, 물 관련 사건이 일곱 건, 생태 관련 사건이 일곱 건, 먼지 관련 사건이 네 건, 매연 관련 사건이 한 건, 쓰레기 관련 사건이 여섯 건, 기타 관련 사건이 열 건으로 일곱 개 현시와 관련되며 그중 연길시 열 건, 돈화시 일곱 건, 훈춘시 두 건, 용정시 한 건, 안도현 다섯 건, 왕청현 두 건, 도문시 두 건입니다. 조왕질 환경보호감찰조가 처리 교부한 문제들은 이미 전부 제일 시간에 관련 부문과 현시 처리 교부됐으며 상기 현시들에서는 적극 움직여 즉시 접수 처리하고 감독 중에서 개진하며 신속히 대조검사를 조직하면서 법과 규정에 따라 처리하고 책임을 추궁하고 있는 중입니다. 우리 주에서 일전에 통보한 제일 진 환경보호감찰 전형 사례 네 건 중 세 번째 사례를 소개합니다.
이천십칠 년 팔월 십칠일 군중이 감찰조에 누군가 장백산 삼림공업그룹 도나림업 유관회사와 도나림업국 관할 삼림 속에서 수만 마리의 소를 사양해 생태 환경을 엄중하게 파괴하고 있으며 이, 삼 년간 지속되고 있다고 반응했습니다. 조사 결과 도나림업국 관할 삼림 속에서 소를 사양하는 상황이 이, 삼 년간 지속된 것은 사실이지만 그 수가 수만 마리에 달해 생태 환경을 엄중하게 파괴한 것은 사실이 아닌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도나림업 유한회사 귤검사위원회는 연구를 거쳐 성문자 림산작업소 소장 곡경위, 대석하 림산작업소 소장 설광지, 화평 림산작업소 소장 왕군성, 쇼프차이호 림산작업소 소장 전홍군, 랑차이호 림산작업소 소장 장국신에게 당내 경고 처분을 내리기로 결정하고 림정사찰대대 대장 손경위, 성문자 림산작업소 부소장 손령봉, 대석하 림산작업소 부소장 하지원, 화평 림산작업소 부소장 장계강, 쇼프차이호 림산작업소 부소장 손용창, 랑차이호 림산작업소 부소장 장영래에게 훈계 처분을 내리기로 결정했습니다.
중앙환경보호감찰사업 배치에 따라 중앙환경보호감찰조 신고전화와 우정 전용 편지함은 이미 사용이 중단됐습니다. 향후 각지 각 부문의 신소기구 일이삼사오 시장 열선과 일이삼육구 환경보호 신소 열선에서 생태환경 문제에 대한 군중신소와 제보를 계속 접수하고 정기적으로 처리 결과를 공개함으로써 군중신소 문제에 대한 처리 강도가 약해지지 않고 절주가 바뀌지 않으며 표준이 낮아지지 않도록 확보합니다. 중공중앙규율검사위원회와 인력자원 및 사회보장부 그리고 감찰부에서는 구월 팔일 북경에서 표창대회를 열고 전국 규율검사 감찰 분야 선진집단 아흔일곱 개와 선진사업일꾼 쉰 명을 표창했는데 우리 성에서 주규율검사위원회와 사평시 규율검사위원회가 선진집단 영예를 받아놨습니다. 이로써 주규율검사위원회는 우리 성에서 유일하게 연속 세 차례 전국 규율검사 감찰 분야 선진 집단 영예를 받아낸 단위로 됐습니다.
본 프로는 연변 라디오 텔레비전 방송국 블로그, 위챗 공식 계정과 연변뉴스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다시 시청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일전에 영파시에서 소집된 연변 영파 빈곤부축협조 파견 단련 간부 조당회에서 성당위 상무위원이며 주당위 서긴 강치영은 우리조 파견 단련 간부들이 기회를 소중히 여기고 사명 감당을 강화하며 연변과 영파 두 지역 합작 교류의 교량과 누대 역할을 잘 발휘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우리 주의 국가길림 소수민족 언어문자 출판기지가 설립됐습니다. 주당위 부서기이며 주장인 김수호가 현판식에 참가했습니다. 습근평 총서기는 이 년 전 길림 오동약업그룹 연길 주식유한 회사를 시찰할 때 생물제약 전연 동태에 발맞춰 인류 질병 난제를 공략하고 군중의 신체 건강을 촉진하기 위해 많은 기여를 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지난 이 년 내 오동약업회사 전체 간부 종업원들은 총서기의 가르침을 가슴 깊이 아로새기고 실제 사업 가운데 참답게 시달하고 있습니다. 길림 연초공업유한 책임회사에서 기술 총감독으로 사업하고 있는 고급 공정사 리원실은 우리나라 담배업종에서 얼마 안 되는 여성 연구개발 일꾼 가운데 한 사람인데 그의 뛰어난 기술 수준은 많은 남성 동업자들도 담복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십칠 년 구월 십이일 화요일, 음력으로는 칠월 스물이틀입니다.
아래 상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연변 영파 빈곤부축협조 파견단련 간부 조담회가 일전 영파시에서 소집됐습니다.
회의에서 성당위 상무위원이며 주당위 서기인 강치영은 우리 주 파견 단련 간부들이 기회를 소중히 여기고 사명 감당을 강화하며 연변과 영파 두 지역 합작 교류의 교량과 누대 역할을 잘 발휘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주당위 부서기이며 주장인 김수호가
헛지가는 요구로 간주하고 취지의식, 군중관념을 끊임없이 강화하며 당성 수양, 도덕 수양을 끊임없이 제고해 작풍을 전변하는 가운데서 감정을 증진하고 신임을 얻어야 합니다. 시종 규율을 지키고 규칙을 지키는 것을 중요한 위치에 놓으며 렴결 자율의 제반 규정을 엄격히 집행하고 최저선을 구축해 연변 간부의 양원 형성을 수립해야 합니다. 조당위 조직부, 조발전 및 개혁위원회 관련 책임 동지 및 연변과 령파 빈곤부축협조 파견 단련 간부들이 회의에 참가했습니다. 국가길림 소수민족 언어문자 출판기지 현판식이 오늘 연길에서 있었습니다. 국가신문 출판 라디오 영화 텔레비전 방송 총국 당조 성원이며 부국장인 오상지, 부성장 리진수, 조당위 부석이며 조장인 김수호, 성정부 부비서장 양계가 현판식에 참석했습니다.
현판식에서 국가신문 출판 라디오 영화 텔레비전 방송총국 출판관리사 부사장 허정명이 국가길림 소수민족 언어문자 출판기지 설립에 관한 국가신문 출판 라디오 영화 텔레비전 방송총국의 회담 문건을 선독했습니다. 부주장 한선길이 현판식에서 축사를 올렸습니다. 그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칠십여 년 내 당의 민족 정책의 정확한 인도 아래 사회 각계의 지지 관심과 전주신문 출판 동인들의 간구한 분투하에 연변의 조선어 문화신문 출판 사업은 편집, 인쇄, 발행, 공급을 일체화한 신문 출판 시스템을 형성했습니다. 연변에서 해마다 출판되는 조선어문 도서 총량은 전국 조선어문 도서 출판 총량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며 연변은 이미 전국 최대 조선어문 출판물 생산지와 전국 최대 조선어문 출판물 소비시장으로 됐고 이미 육백 가지 도서와 간행물이 성급 이상 신문 출판 관련 상을 받아놨습니다. 국가길림 소수민족 언어 문자 출판 기지 설립은 민족문화 출판 자원을 통합할 뿐만 아니라 규모화 효익을 실현하고 보다 큰 발전 공간을 효과적으로 확장하며 사회 여러 측의 지지를 얻는 데 유조합니다. 전 사회적으로 합력을 형성해 소수민족 언어 문자 출판 사업 발전의 새로운 구조를 형성하고 민족문화 출판의 영향력과 전파력을 제고하며 소수민족 문화의 번영 발전을 촉진하길 바랍니다. 습근평 총서기는 이 년 전 길림 오동약업그룹 연길 주식유한 회사를 시찰할 때 생물제약 전연 동태에 발맞춰 인류 질병 난제를 공략하고 군중의 신체 건강을 촉진하기 위해 많은 기여를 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지난 이 년 내 오동약업회사 전체 간부 종업원들은 총서기의 가르침을 가슴 깊이 아로새기고 실제 사업 가운데 참답게 시달하고 있습니다.
我作为一名洁净区配置岗位的操作工，总书记隔着窗户与我打招呼，感觉总书记特别的亲切。
总书记非常亲切地嘱咐我们，紧盯呢生物制药的前沿，多研发开发出一些个好药、新药来，多造福人类。我们听了之后呢，都非常非常激动。
始终呢把总书记是吧的要求呢牢牢的记在心上，做到每一支药、每一粒药都安全、放心、可靠。
담회에 참가했습니다.
주당위 상무위원이며 조직부장인 한양이 좌담회를 사회했습니다. 좌담회에서 우리 주 파견 단련 간부들이 령파시에서의 사업 정황과 수확 및 체득을 에워싸고 각기 발언했습니다. 여러분의 발언을 청취한 후 강치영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파견 단련 간부들은 령파에 온 시간이 길지 않지만 모두가 여러 가지 곤란을 극복하면서 많은 사업을 해왔습니다. 특히 자신에 대한 요구가 높고 훌륭한 사업 성과를 거두었으며 연변 간부의 양호한 자질과 정신 풍모를 잘 보여줌으로써 재직 단위의 보편적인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강치영은 다음과 같이 강조했습니다. 파견 단련 간부들은 당지 지도 일꾼과 동료 그리고 군중으로부터 허심하게 학습하고 감정을 두터이 하며 실천 속에서 경험을 쌓아야 합니다. 아울러 교량과 누대 역할을 충분히 발휘하면서 령파시의 관련 정책 방향을 직대 장악하고 특히 대상건설, 투자 유치, 인재 인입, 빈곤해탈, 난관 공략 등 면에서 교량을 잘 구축해 령파와 연변의 맞춤 부축 합작 사업의 연결이 보다 긴밀해지도록 촉진하고 연변의 발전을 위해 보다 많고 보다 큰 지지를 쟁취해야 합니다. 책임 감당을 강화하고 주인공적 자태로 환경 지도 일꾼 그리고 간부군중과 융합하며 령파의 발전 실천과 융합해 자신에게 맡겨진 임무를 절실히 완수하고 파견 단련 중에서 자신의 가치를 구현하며 업적을 남겨야 합니다. 실천 단련을 중시하고 진취정신을 발양하며 단련 가운데서 기량을 연마하고 경험을 쌓으며 능력을 제고해야 합니다. 파견 단련 간부들은 령파에서 배우고 느낀 것을 진정으로 연변으로 가져와 각자의 사업을 재차 새로운 단계로 추동해야 합니다. 강치영은 다음과 같이 강조했습니다. 파견 단련 간부들은 작품 건설을
产品升级上是吧，做了大量的工作。这些这个大的品种呢，经过研发，不断的提升它的标准，使这个产品不断的是吧增加这个市场的竞争力。另外呢，这两年来啊，特别的加加强的这个质量安全是吧的管理，注意做到呢，这个在生产过程当中啊，这个质量的全过程的控制。
总书记到我们敖东延吉药业之后呢，极大的提振了我们员工、干部、群众的这个生产积极性，促使我们敖东啊近两年生产形势一片大好。无论是呢我们的这个药品的开发和药品的连续生产，以及产品质量的再攻关，都上了一个新的台阶。
将自己的这份本职工作做到最好，不让人民群众和总书记对我们失望。
我要把这个总书记啊的鼓舞这个精神呢，进一步的发扬光大，是吧？把企业呢，是吧？呃，做得更好。
请总书记放心，请全国人民、全省人民放心，我们生产的每一粒药、每一种药都安全可靠，放心。
성정엽.